이제 불편한 심정은 조금 있었겠죠. 어제 아마 본인이 사퇴를 이야기하면서도 일단 면직권이 없다라는 이야기를 한 바 있고, 또 본인의 어떤 여러 가지 불편한 심정들, 또 뭐 기자회견까지 해서 사퇴의 입장을 밝힌 거 보면 아마 마음에 어떤 뭐 그런 건 있는 것 같습니다. 아마 그래서 오늘 또 뭐 전혀 없는 것처럼 나와서 하기에는 뭔가 좀 어색했기 때문에 저는 불참한 것이라 봅니다. 근데 일단 이 문제는 사실 이제 당내에서 그냥 단순히 정책위 의장 한 명의 어떤 이 사퇴 문제를 떠나서 지금 국민의힘이 가지고 있는 어떤 구조적인 대립각, 즉 한동훈 대표와 소위 친윤으로 대변되는 그 사람들 간의 어떤 대립각 속에서 한동훈 지금 대표가 한 수를 일단 이겼다. 저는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.
예.
권력 관계로 보자면. 왜냐하면 이게 지금 그 최고위원회의 어떤 이 의결 구성과도 연결돼 있거든요.
예.
5대 4냐 4대 5냐. 자, 이것도 연결돼 있는 문제고, 또 한동훈 대표가 이야기했던 변화에 대한 어떤 상징성, 그런 부분까지도 이제 같이 접목이 돼 있고, 특히 정점식 전 의장 같은 경우는 윤석열 대통령과 굉장히 각별한 사이입니다.
예.
자, 그런 또 어떤 차원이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사퇴를 했다는 것은 결국은 당의 권력이 이제 한동훈 대표에게 온전히 있다. 즉 문제는 이제 그만큼 책임감도 있겠죠.
예.
그만큼 온전히 이제 한동훈 대표 체제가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 권력을 어떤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마련했다. 그 상징적인 모습으로 일단 저는 정점식 전 의장의 사퇴를 바라보고 있습니다.
예.
뭐 그런 것들이 이제 앞으로 아마 풀려나갈 건데, 이제 좀 전에 한동훈 대표가 이야기했듯이 정 전 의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칭찬을 하고 있잖아요.
예.
사람이란 게 그렇습니다. 결국은 사퇴하고 이렇게 할 때 그분의 어떤 이런 것들을 좀 이게 존중해주는 뭐 그런 것들이 앞으로도 아마 저는 상당히 좀 긍정적으로 작용하지 않겠나 싶습니다.
예. 그러면.